솔로몬의 영광과 타락. 열왕기 상권 7장부터 11장까지. 성전을 짓고 난 솔로몬은 다시 7년에 걸쳐 자신의 왕궁을 지었습니다. 솔로몬의 왕궁은 하느님의 성전보다 더 웅장하고 더 아름답고 더 화려했으며 궁 안은 금, 은, 상아 등 온갖 진귀한 보석으로 장식했습니다. 솔로몬은 땅 위에 어떤 임금도 따를 수 없을 만큼 부유했고 지혜로웠습니다. 온 세상 임금들은 솔로몬을 찾아와 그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은그릇, 금그릇, 향료, 말이나 나귀 같은 예물을 가지고 왔는데 해마다 찾아오는 이가 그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군마를 이집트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에서 수입해 왔는데 말이 2,000마리나 되었고 마구간이 4,000칸이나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유프라테스 강에서 시작하여 필리스티아에 이르기까지 또 이집트 국경에 이르기까지 그 사이에 있는 모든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이 지역에 사는 나라들은 모두 솔로몬이 살아있는 동안 조공을 바치며 그를 섬겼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솔로몬 시대만큼 부귀와 영화를 누린 적은 없었습니다. 솔로몬은 외교 정책의 하나로 수많은 외국 여인들을 후궁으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들 중에는 파라오의 딸뿐 아니라 모압 여인, 암몬 여인, 에돔 여인, 시돈 여인, 히타이트 여인 등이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그 여인들의 꾀에 빠져 외국인 후궁들이 하자는 대로 그들이 섬기는 신들에게 향을 피우고 제물까지 바쳤습니다. 솔로몬은 점점 더 쾌락에 빠져 백성을 외면했습니다. 백성들은 솔로몬과 후궁들의 화려한 궁전을 짓는 힘든 일에 날마다 동원되고 오랫동안 벅찬 세금에 시달리면서 임금에게 불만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마침내 하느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였으니 너에게서 왕국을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겠다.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보아 한 지파만은 네 아들에게 주겠다. 그때부터 주변 국가에서 적들이 나타나 솔로몬에게 반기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솔로몬의 신하인 예로보암을 선택하시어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삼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되자 솔로몬은 예로보암을 찾아 죽이려 했습니다. 예로보암은 할 수 없이 이집트로 피신하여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솔로몬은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다가 기원전 933년에 세상을 떠났으며 그의 아들 르하브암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솔로몬이 주님께 받은 선물, 곧 지혜와 부귀와 권세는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의 백성을 올바로 섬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 모든 선물을 자신의 명예와 욕심을 채우는 데 이용했고, 결과적으로 백성들은 무거운 세금과 부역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이웃나라와 화평을 맺으려고 외국인 아내를 700명, 후궁을 300명이나 두었는데 이방 여자들은 몸만 솔로몬 궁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온갖 잡신까지 함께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들을 통제할 수도 있었던 솔로몬은 나이가 들면서 그들의 우상숭배를 막을 능력도 의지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하느님을 등지자 민심도 그를 떠났고 그로 인해 나라에 큰 불행이 닥치게 됩니다.